못 받을 줄 알고 포기하려고 했던 근재보험금 이천오백팔십만 원, 과연 어떻게 받았을까요? 경기도 성남의 한 남성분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시월 건설 현장에서 일용직으로 일하다가 추락하는 사고로 우측 어깨가 골절되고 탈구되는 부상을 입어서 결국 수술까지 하게 되었는데요. 이후 산재로 약 육 개월 정도 치료를 받고 산재 치료가 끝나자 산재 장애 보상을 신청했지만 결국 장애 등급 십사 급을 받아서 산재 장애 보상금으로 약 천이백만 원밖에 못 받게 되자 그동안 일을 하지 못한 손해를 감안할 때 그 실망감과 억울함이 더 커지고 있었는데요. 그러다 작년 오월경 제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셔서 사건을 수임한 이후 관련 서류를 모두 수집하고 검토해서 소속회사가 근재보험을 가입한 사실을 확인한 이후에 보험증권 등을 직접 확보하고 더불어 신체에 남게 된 후유장애 등을 근거로 위자료 등 추가적인 손해배상 금액을 평가하여 보험회사에 산재보상금을 초과하는 손해를 보험금으로 지급하라고 청구하여 그 결과 약 한 달 만에 산재장애보상금보다 두 배 이상이나 더 많은 이천오백팔십만 원을 근재보험금으로 받을 수 있었는데요. 이는 비록 산재장애 등급이 십사 급밖에 되지 않아 보상금이 형편없이 적었다고 하더라도 법원의 손해배상금 산정 방식으로 지급보험금을 산정하는 근재보험의 경우는 산재근로자의 후유장애 평가 방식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산재보상금을 초과하는 손해배상금으로 위자료, 일실손해 등이 인정돼서 산재장애보상금보다 두 배 이상이나 더 많은 근재보험금이 지급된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건설 현장 근무 중 산재사고를 당하고 장애 등급을 받으신 분들 중 소속회사가 근재보험에 가입되어 있거나 또는 가입되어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경우에는 위자료 등 산재보상금을 초과하는 손해배상금을 근재보험금으로 얼마든지 더 받을 수 있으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영상 하단의 정보 또는 고정 댓글을 보시고 문의해 주시면 여러분의 숨은 보험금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